호세아 팔 장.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팔 장은 특별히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겼던 북이스라엘 왕국에 대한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시면 에브라임, 곧 북이스라엘이 자기들의 죄를 위해서 수많은 제단들을 만들었지만 오히려 그 제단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범죄케 하는 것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또 십이 절에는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상세하게 율법의 말씀을 주셨지만 그들이 이를 이상한 것으로 여긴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보면은 제사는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예배는 있는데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그것을 이상히 여긴다고 거부하고 거절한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과 신앙생활이, 말씀과 예배가 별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말씀을 보니까 아, 북이스라엘 왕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는 드려도, 그것도 많이 드려도, 제물은 아무리 많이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이상히 여기니까 순종하지 않겠죠. 불순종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십삼 절 말씀대로 그들이 아무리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바쳐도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방으로부터 많은 우상을 들여왔고요. 그 우상을 섬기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나름대로 여호와 신앙이 남아있긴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 나름대로, 이게 중요합니다. 자기들 나름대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왔어요. 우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혼합주의가 어쨌든 만연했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여호와를 섬기고 제사를 한다는 것도 사실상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금송아지를 세우고 그 금송아지가 자기들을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이다, 애굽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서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참람한 짓을 했습니다. 어디서 많이 봤죠? 바로 출애굽 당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간 하나님과 있으면서 율법의 말씀을 받는 그 순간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안 보이니까 혼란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부추겨가지고 우상을 만들어서 그 우상, 곧 금송아지를 세우고 그 금송아지가 자기를 홍해에서 이집트를 물리치고 우리를 구원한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이다라면서 우상 숭배를 시작했던 그 모습과 똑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초대 왕인 여로보암 때 있었던 일이죠. 바로 여, 솔로몬에게 이 반역을 해서 나라를 세운 여로보암은 자기 멋대로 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던 솔로몬을 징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유다와 베냐민을 제외한 이스라엘 열 지파를 여로보암에게 약속하셨고, 그래서 그 약속에 따라서 여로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로보암이 생각을 해보니까 백성들이 절기 때마다 남유다의 예루살렘으로 성전이 거기 있으니까 절기를 지키러 내려가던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자기 백성들이 다 유다로 넘어갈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그게 들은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걱정하고 결국 그는 유다 그 이스라엘 백성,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남유다로 내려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금송아지를 세워서 마치 출애굽 당시 있었던 것처럼 금송아지를 세워서 이것이 하나님 여호와다, 우리를 구원한 하나님 여호와다 하면서 이제 번거롭게 남쪽으로 내려가지 말고 베델과 단에 어, 제단을 세우고 거기다가 금송아지를 놓을 테니까 거기서 제사해라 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미혹했는데 백성들이 다 거기에 넘어가서 중간에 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아합과 이세벨 시절 때는 제외하고 다 다른 우상을 섬기는 와중에도 금송아지 우상을 또한 하나님으로 섬겼어요. 그러니까 그들 나름대로는 여호와 신앙을 계속해서 이어왔는데 그것도 다른 우상을 섬기면서 여호와를 섬겼는데 그 우상, 그 여호와를 섬기는 것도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 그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람의 손으로 신상을 만들어서 그 소, 소상을, 그 금으로 만든 소를 하나님이라면서 우상을 섬기면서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했던 것이죠. 그게 그들 나름대로는 여호와 신앙을 지켜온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면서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 하였지만 실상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자기들을 위해서 자기들의 편의와 필요와 유익을 따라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을 하나님이라 섬기는 참람한 짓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자기가 손해보기 싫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편의를 앞세워 번거롭지 않아서 좋으니 진리가 무엇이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하나님의 율법이 뭐라고 가르치고 있는지와 상관없이 그냥 우상 숭배, 그 금송아지 숭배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주신 법도에 따라 섬긴 것이 아닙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의 유익과 편의를 따라 종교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게 북이스라엘 금송아지 숭배의 핵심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조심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상관없이 의식만 있는 예배 생활과 신앙생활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를 아무리 드려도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껍데기만 있는 신앙생활이 된 것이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곧 거짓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 없는 제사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말씀을 완고하, 마음이 완고하여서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신 이유가 거기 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예배 생활, 우리 신앙 생활을 잘 살펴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며 그것을 손, 순종하는 와중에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가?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이상히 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와 상관없는 것으로 여기고 멀리하진 않는가? 우리 자신을 반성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금송아지 숭배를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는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에 절하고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칭하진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조심해야 될 금송아지 숭배는 무엇입니까? 출애굽 때 이스라엘과 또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일 세가 그랬던 것처럼 자기를 위한 신앙생활, 자기 편의가 중심이 되는 신앙생활, 철저하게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하기보다 자기 상황과 유익과 자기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서 신앙생활하려는 유혹에 우리에게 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럴 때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금송아지 숭배와 본질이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이유, 또 신앙생활의 이유, 그 동기, 목적, 하나님을 위해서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백성은 더 이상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들이 아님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자기를 위해 신을 섬기는 것을 종교 생활에 불과합니다. 내 상황과 내 여건과 내 편의와 내 유익에 맞춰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종교 생활에 불과합니다. 사실상 금송아지 숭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금에다가 금송아지에다가 대놓고 절을 안 할 뿐이지 똑같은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 그리고 그분이 가르쳐 주신 원리와 방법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희생과 또는 불평과 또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감수하며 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자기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하셨는데 가장 먼저 있는 게 뭡니까? 자기 부인. 이렇게 신앙생활에는 자기 부인, 자기 포기 없이는 진정한 신앙생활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는 예, 말씀 없는 신앙생활, 순종 없는 신앙생활의 유혹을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또 자기 중심, 자기 중심의 자기를 위한 신앙생활이나 금송아지 숭배의 유혹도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와 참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그 만 가지가 넘는 수많은 율법의 말씀을 이상히 여기며 말씀 없이 그저 하나님의 말씀이 무언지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무시하고 제사만 드렸던 이스라엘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신다 했습니다. 또 그들의 송아지를 다 파괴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바로 자기 유익을 위해 자기만을 구하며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자기 하나님으로 여기면서 살았던 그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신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혹시 저희들이 그런 유혹에 빠질까 주님 조심하려 하오니 역사하여 주시고 말씀 없는 신앙생활, 순종 없는 신앙생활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중심의 자기 유익을 구하는 신앙생활, 그런 금송아지 숭배와 같은 신앙생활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참된 예배와 하나님이 기뻐하신 참된 신앙생활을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해나가는 주님의 진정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